이재명 대통령은 현지 시각 이십오일 열리는 첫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한국이 협상의 흐름을 쥐고 흔들겠다는 강한 의지를 공개적으로 드러냈습니다. 대통령은 일본 하네다 공항에서 워싱턴 디씨로 향하는 전용기 안에서 긴급 기자간담회를 열고 필요한 얘기는 모두 꺼내 미국과의 협상 테이블을 주도하겠다며 최종적으로는 한국이 원하는 방향으로 합리적 결론을 이끌어내겠다고 못 박았습니다. 대통령은 지난달 타결된 관세 협상과 관련해 미국이 추가로 농축산물 시장 개방을 압박할 가능성에 대해 일방적인 욕구를 수용할 생각은 전혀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전형적인 압박 전술을 선제적으로 무력화하며 한국의 협상력을 극대화하려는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번 정상회담의 핵심 안건 중 하나로 북핵 문제를 거론하며 부정적이지 않은 모든 사안은 논의할 만하다. 흔히 주어지는 기회가 아니지 않느냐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북한 문제는 대한민국 안보와 직결된 절대 과제이며 반드시 한 차례는 거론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대통령은 자신의 구상으로 삼 단계 비핵화 로드맵을 제시했습니다. 일 단계 핵미사일 개발 동결, 이 단계 규모 축소, 삼 단계 완전한 비핵화라는 구상은 현실적 제약을 인정하면서도 궁극적으로는 한반도 비핵화를 주도하겠다는 전략적 선언입니다. 대통령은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는 동북아와 세계 평화를 위해 반드시 추구해야 할 길이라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북핵 협상의 주도권을 쥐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특히 미국이 중국 대만 문제와 관련해 한국의 개입을 요구할 가능성에 대해선 쉽게 동의할 수 없는 사안이라고 선을 그으며 대신 주한미군의 미래형 전략화를 포함한 새로운 논의를 한국이 필요에 따라 이끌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한미동맹의 안보 구조조차 한국이 주도적으로 재설계하겠다는 메시지로 읽힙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의 협상 스타일에 대해 그가 쓴 책 거래의 기술을 이미 검토했다며 대화가 무리하지 않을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트럼프식 딜 외교를 오히려 한국이 통제하고 있다는 자신감을 드러낸 발언입니다. 대통령은 한국은 충분히 대비되어 있다. 협상에서 한국이 실질적 이익을 챙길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 도움을 요청하는 사안은 크게 네 가지로 알려집니다. 첫 번째는 트럼프 대통령이 꺼내든 새로운 카드인 한국 원전의 미국 건설 문제입니다. 미국은 에너지 불안과 원전 산업의 침체로 새로운 해법을 찾는 과정에서 한국을 지목했습니다. 한국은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 건설을 통해 정해진 시간과 비용 안에 원전을 완공한 실적을 이미 보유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한국을 언급한 이유는 단순한 의존이 아니라 한국만이 미국의 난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한 것이 됩니다. 두 번째는 북핵 문제 관리입니다.
북한 핵 문제는 미국에도 전략적 부담이지만 실제적 이해 당사자는 한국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과거 북미 정상회담을 추진했지만 실질적 성과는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북한 내부 동향과 군사적 위협에 대한 직접적 대응 경험을 갖추고 있으며 대화 채널 유지 능력에서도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북핵 문제를 다시 풀어가려면 한국의 정보와 중재 역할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첨단 기술 공급망 안정입니다. 미국은 중국 의존 탈피를 핵심 전략으로 삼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반도체와 배터리 분야에서 한국 기업의 역할이 절대적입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세계 최상위 반도체 기업으로 미국 내 생산시설까지 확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등 한국 배터리 삼 사는 전기차 산업의 핵심 공급자입니다. 미국이 자국 내 공급망을 안정화하려면 한국 기업의 협력이 필수적이라는 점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네 번째는 방산 안보 협력의 확장입니다. 최근 한국 방산은 유럽, 중동, 아시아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글로벌 시장 판도를 흔들고 있습니다. 미국 역시 한국의 기술력과 생산 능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단계에 도달했습니다. 한미동맹은 단순히 군사적 배치 차원을 넘어 첨단 무기체계 공동개발과 상호 보완적 협력으로 발전할 필요성이 커지고 있으며 이는 미국이 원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트럼프의 구상은 단순합니다. 한국이 미국에 원전을 지어주면 미국은 무역 혜택과 관세 인하를 제공하겠다는 거래입니다. 그러나 이 카드는 오히려 한국에 더 큰 기회를 줍니다. 만약 한국이 미국 본토에 원전을 건설한다면 이는 곧 미국도 선택한 기술이라는 전례 없는 레퍼런스를 얻게 됩니다. 이는 중동, 동유럽, 아시아 원전 시장에서 한국의 입찰 경쟁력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무기가 됩니다. 또한 한미 관계는 군사안보 동맹에서 에너지 경제 동맹으로 격상되며 한국 기업들은 글로벌 원전 패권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차세대 소형 모듈 원전 개발에서도 한미 공동 주도권을 확보하는 길이 열립니다. 물론 미국의 까다로운 인허가 제도, 고비용 구조, 그리고 트럼프 특유의 변덕스러운 협상 스타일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은 이를 이미 감안하고 있으며 말보다 결과로 보여주겠다고 장담했습니다. 한국이 주도권을 쥐고 협상을 관리하겠다는 자신감이 엿보입니다. 이 대통령은 전날 열린 한일 정상회담 역시 이번 한미 협상에서 한국에 유리한 준비 무대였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는 이시바 총리로부터 매우 구체적이고 상세한 조언을 받았다며 미국과 협상에서 실질적 도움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일본과의 대화마저 한미 협상에서 한국이 활용 가능한 자산으로 전환했다는 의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일련의 발언과 준비 과정을 종합하면 이번 정상회담은 미국의 요구를 수용하는 자리가 아니라 한국이 주도하는 협상장임이 분명합니다. 대통령은 안보, 무역, 북핵, 원전, 한미동맹의 미래구조까지 의제를 선제적으로 제시하며 한국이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번 회담은 결국 미국의 일방적 욕구를 거절하는 자리가 아니라 한국이 협상의 판을 짜고 동맹 구조를 재편하며 세계 원전 시장에서 전략적 승리를 쟁취하는 전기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미국 주요 언론들은 공통적으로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 확대와 삼천오백억 달러, 약 사백팔십육조 원 규모의 한국발 대미투자기금 구체화를 핵심 의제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보도들은 동시에 미국이 한국을 필요로 하는 절박한 현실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뉴욕타임스는 이번 회담을 칠십 년에 걸친 동맹의 재조정으로 규정하며 미국이 주한미군을 단순한 한반도 방어가 아니라 중국 견제, 특히 대만 유사시 투입 가능한 전력으로 활용하려 한다고 진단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입장에서 이는 자국 안보를 약화시키고 원치 않는 대만 해협 전쟁에 끌려 들어갈 위험을 높이는 시나리오입니다. 결국 미국이 강조하는 전략적 유연성은 한국에게 부담만 키우는 요구일 뿐 한국이 이를 수용할 이유는 없습니다. 오히려 주한미군의 존속 자체가 미국의 동아시아 전략 유지에 필수적이기 때문에 협상 테이블에서 주도권은 한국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투자 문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엔비씨는 이번 회담에서 한국의 대미투자기금 세부 논의가 핵심이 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한국은 이미 지난달 마스가 미국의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라는 이름으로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는 직접 투자보다 대출과 보증 중심의 구조로 미국 산업계가 절실히 필요로 하는 조선해운, 인프라 회복을 한국이 사실상 이끌어주는 형태입니다. 트럼프가 자국 조선업 재건을 정치적 성과로 삼으려 해도 그 실행 능력은 한국 조선업계의 기술력과 자본에 달려있다는 점에서 한국의 우위가 명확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마스가가 이미 한국 내에서 국가적 구호처럼 쓰이고 있다고 평가하면서 미 해군의 노후 함정 수리와 신규 전력 보강에 한국 조선산업의 협력이 결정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은 미 해군 제칠함대의 비전투선박 정비 계약을 수주했고 규제 완화만 이뤄지면 군함 수리 분야까지 진출이 가능합니다. 미국이 한국 기업의 참여 없이는 해군력 강화조차 쉽지 않은 현실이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결국 이번 회담은 미국이 한국의 요구를 쏟아내는 자리가 아니라 미국이 자국 안보와 산업 경쟁력 유지를 위해 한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음을 확인하는 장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전략적 유연성이든 대미 투자든 미국이 목소리를 높이는 이유는 한국의 협력이 없으면 성과를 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 이번 한미 정상회담은 겉으로는 전통적 동맹 강화를 다루겠지만 실제로는 미국이 한국의 원전 기술, 북핵 관리 경험, 첨단 산업 공급망, 방산 역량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현실을 보여주는 자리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과거와 달리 한국은 단순한 파트너가 아니라 미국이 전략적으로 도움을 요청해야 하는 핵심 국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재명 대통령은 동맹의 명분을 유지하되 한국의 실질적 이익을 극대화하는 협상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한국을 필요로 하는 국면에서 협상 주도권은 한국이 쥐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할 때입니다. 트럼프야, 한국은 이제 과거의 한국이 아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
우리가 빛이다, 세상을 비춘다. 한 마음으로 외쳐 진실을 향해. 시온티비 함께라면 내일은 더 밝아질 테니. 멀리서 들려오는 희망의 그 소리, 진실을 품은 그대여, 시온과 함께 가자. 우리가 빛이다, 세계를 비춘다. 하늘 높이 외쳐 진심을 담아. 시온티비, 우리 이름 영원히 새겨질 이야기.